다시 또 갑니다. 36번. Whistling Thorn이라고 되어 있네. Whistling Thorn 이름인가 봐요. 이거는 말이야, 아카시아 나무네요. 일반적으로 seen 보여지는 건데요. 어디서 보냐면 Savanna of East Africa. 아, 동아프리카 사바나 지역에서 보여지는 아카시아 나무야. 그러니까 내용 일치 문제 같아요. 만약에 네가 stand 서 있다면 next to the tree, 그 나무 옆에 서 있으면 너는 말이야 hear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지각 동사죠. 여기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원형이나 ing 나와야지. 지각 동사. 그것이 whistling 하는 거죠. whistling, whistling 소리 내는 거야. whistling 하는 것을 듣게 될지 모릅니다. 여기 it는 그지? 그 아카시아 나무겠죠? 요거죠. 자, 그 소리는 말이야 comes from the wind, 바람에서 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바람이냐면 blowing, 부는 바람이죠. Through the hole, 아, 구멍을 통해서요. 그런데 어디에 있는 구멍이냐면 swelling, 이렇게 부풀어 있는 거, 부푼 곳에 있는 구멍에서 나오는 바람에서 그 소리가 나와요. 자, at the base of the thorn, 아, 그 thorn의 가시 부분의 아래쪽에 있어요. 자, 근데 그거는 자, like 작은 flute처럼 행동을 합니다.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which 선행사는 여기 thorn이죠. Act. 자, 또 연결해 볼게요. 지금 아카시아 나무에는 whistling thorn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 사바나 지역에서 있다고요. 그 다음에 걔가 소리를 낸대요. whistling 하는 소리가. 그러면 이 소리죠. 여기 노이즈, whistling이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구멍을 통해서 나오는 바람 소리인 거야. 됐죠? 다음 thanks to 덕분에 그의 musical ability야. 그것 이 나무죠. 그거의 음악적인 능력 때문에 그것은 이름이 acacia tree죠. is called 불리는데요. whistling thorn이라고 불립니다. whistling 소리 내는 thorn 가시란 뜻이지. 오케이. 어렵잖아요. 다음. 오케이. 자, swollen 이게 부푼 가시는 provide 제공합니다. home 집을 제공해요. 자, 누구에게? particularly 특히나 공격적인 형태의 개미에게. 근데 그게 누구냐면 즉이에요. 즉 the acacia ant래요. 개미네. 아, 개미에게 집을 제공한대요. 뭐가? 이 가시가. 아, 이 나무 가시가 개미한테 집을 준대. 다음 in addition 이거 형광펜 쳐야 된다. 게다가 형광펜. 그것은 나무는 produce 생산합니다. sugary secretion Sugar이 설탕의 자, 분비물을 that feed an ant, 개미를 먹이는 분비물을 생산합니다. 아, 개미한테 뭐야, 집도 주고 분비물도 생산하네. In return, 얘도 형광펜. 보답으로 개미는 protect, 보호합니다. 나무를 from animal, 동물로부터. 자, 이 protect는 protect A from B 이렇게 쓰는 거죠. B로부터 A를 보호하다. 자, in fact, 여기도 형광펜. 사실상 그것은, 그 아카시아 나무는 doesn't have toxic chemicals. 어떤 독성 화학 물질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근데 어떤 물질이냐면 keep away, 멀리 하는 거죠. insect, 곤충과 동물들을. Like other species of acacia, 다른 아카시아 나무들이 그러는 것처럼. 자, 뭐 하는 것처럼? 그렇지. 여기 이제 앞에 있는, 자, 다시. 다른 아카시아 나무들이 뭐 하는 거야? 여기 keep away 하는 거지. 여기 do죠, do. 앞에 동사가 keep away라는 일반 동사니까 여기에 대동사를 쓴 거예요. 대동사. 앞에 동사가 일반 동사면 그때는 뭐 써요? 앞에가 일반 동사면 do, does, did를 쓰게 되는 거지. 그지? 자, 이거는 어떤 독성 화학 물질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다른 아카시아 나무는 그렇게 하는데 얘네들은 그런 독성 화학 물질은 가지고 있지 않대. 자, 그래서요. 여기도 형광펜. When the giraffe, giraffe 기린이죠. Try to grab a mouthful of leaf. ip사귀들을 이게 grabs, 뜯어 먹으려고 할 때 with its tongue, 혀로 말이죠. 그리고 할 때 ant가 swarm, swarm out of the thorn, 그 가시로부터 swarm은 떼지어 나오다야. 떼지어 나오다. 나와서요. And attack with vicious sting. 요거는 침이지, 침. 요거는 vicious는 아주 무서운, 매서운, 매서운, 매서운 침을 가지고 공격을 한다. 자, 병렬 구조죠. 여기도 B, 여기가 swarm A, X가 ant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개미하고 이 whistling thorn하고의 뭐야, 서로 도와주는 관계죠. 제목이지. Symbiosis가 이 공생관계라는 얘기야. 누구냐면 whistling thorn하고요, 아카시아 ant하고. 그지? 불일치는 이제 그때 나왔던 문제고 독성 물질 안 만든다고 그랬지? 오케이, 됐습니다.